안녕하세요. 오늘은 차박 캠핑에 딱 좋은 도킹 텐트 판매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. 각 제품의 특장점과 스펙을 꼼꼼히 살펴봤으니 차박 텐트 고르실 때 참고하셔요. 첫 번째 이 제품은 설치가 간편하게 쉬우고 고정만 하는 방식으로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다양한 호환성과 내수압 이천 밀리미터의 이백십 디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해 비오는 날씨에도 걱정 없죠. 큐브형 디자인으로 내부 공간이 넓어 여유롭게 차박을 즐길 수 있어요. 두 번째 이 텐트는 넉넉한 대형 사이즈로 사에서 육 인까지 다양하게 사용 가능해요. 유브이 코팅과 이백십 디 두께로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이너 텐트와 창문 네 개가 포함되어 있어 통풍도 잘 되죠. 가족 단위 캠핑에 안성맞춤이요. 세 번째 이 제품은 실버 코팅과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어 햇빛 차단에 효과적이요. 내수압 삼천 밀리미터로 방수 성능도 우수하죠. 육에서 팔 인용 대형 사이즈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기 좋아요. 네 번째 이 텐트는 꼬리 텐트와 쉘터를 합친 차박 텐트로 트렁크에 도킹하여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설치와 철수가 간편해요. 차량과의 연결이 용이하고 쉘터로 사용할 땐 내부 공간도 넉넉해 차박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죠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기가 좋은 제품이에요. 다섯 번째 이 제품은 설치 철수 삼 분 원터치 차박 텐트인데요. 블랙 코팅과 피그먼트 코팅, 피유 코팅이 적용되어 햇빛 차단과 방수에 탁월해요. 분리형 지퍼 채용과 내수압 이천 밀리미터의 백오십 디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해 방수와 내구성도 좋죠. 연장 타프가 포함되어 있어 공간 확장이 가능하고 다양한 구성품이 함께 제공되어 실용적이에요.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볼 수가 있으니 좋은 제품 사길 바래요.